딱 1분만 집중해서 들어봐. 다들 눈을 감을 때 가끔 알 수 없는 이상한 무늬가 눈앞에 아른거린 적 있지? 왜 이런 현상이 생기는지 알아보려면 먼저 어떻게 눈이 빛을 인지하는지 알아야 해. 빛이 눈으로 들어가면 뒤에 있는 망막에 도달하는데, 그럼 망막에 있는 광수용기가 빛을 전기 신호로 바꿔 이 전기 신호는 뇌로 전달되고 뇌는 이걸 받아들여 무언가를 본다는 걸 인지하는 거지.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망막이야. 망막이 아무것도 인지하지 못하면 말 그대로 장님이 되는 건데, 또 중요한 건 아무것도 없는데 뭔가에 자극을 받는다면 오히려 아무것도 없는데 보이는 일이 생기는 거지. 망막을 자극하는 대표적인 방법은 빛이지만 빛 말고도 충분히 자극을 줄 수 있거든. 눈을 세게 감거나 눈을 당기거나 눈을 비벼보면 물리적인 자극을 받으면서 이상한 그림들이 보이게 되는 거야. 이걸 좀 더 확실하게 보고 싶으면 눈을 감고 아주 가볍게 손으로 눌러봐. 그럼 자극이 심해져서 더 잘 보이겠지? 근데 여기서 만약 눈을 감지 않거나 누르지 않아도 이런 게 많이 보인다면 안구에 질환이 생긴 걸 수도 있어. 이렇게 보이는 게 전생의 모습이라는 미신도 있었는데 난 완전 빛나는 공주님이 보이는